안녕하세요. 서브노티카 다시 돌아왔어요. 서브노티카가 이제 완전히 완성이 돼가지고 정식 버전이 나왔죠. 정식 버전이 나오고 진짜로 엔딩이 이제 컨텐츠 안에 포함이 돼 있어요. 제가 저번에 서브노티카를 게임을 했을 때 정식 발매라서 정식 엔딩을 못 봤거든요. 그 부분만 남아 있어가지고 지금 그 정식 엔딩 보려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확장판이죠. 제 게임에서는. 들어가볼까요? 정식 엔딩이 어떤 건지. 저번에 하던 겁니다. 잘들 살아있으려나? 아, 이거 로딩 길죠? 로딩 할 때 얘기할걸.
Fluids before re-ingestion, please press the activation button in the next 3 seconds.
뭔가 옆에서 도전과제가 겁나 깨지네.
You have chosen not to activate chemical taste neutralization. Thank you and have a nice day. For your convenience, the radiation suit has been added to your blueprint database.
뭐라는 거야? 오이, <laughs> 이거 내가 어디 서 있는 거야?
Signal coordinates corrupted. Approximate transmission origin recorded to databank. Signal coordinates corrupted.
조용해봐.
Approximate transmission origin recorded to databank.
조용해봐. 뭐 할 말이 이렇게 많냐? 오랜만에 들어오긴 했지만 할 말이 너무 많네 얘가.
Signal coordinates corrupted. Approximate transmission origin recorded to databank.
다 있냐? 저게 오로라호입니다. 저기에 타고 우주를 날아가다가 이 행성에 불시착했죠. 그리고 저번에 엔딩이 우주가 있기는 해 엔딩이 이거 탑을 쌓아 올라가지고 우주까지 나가보자 라는 거였는데 결국 포기하고 여기까지 쌓고 이렇게 쌓아나가면 우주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끝냈죠. 경치 좋습니다. 가볼까요? 가려고 그러면 이제 정상적인 엔딩을 보기 위해서 가볼게요. 여기서 다이빙. <laughs> 조금 무섭다 야. 뛰어. 우후. 한참 떨어집니다. 우주까지 가려고 했으니 얼마나 높게 쌓았어요. 어디 갔어? 우와, <laughs> 세상에. 새삼 참 무섭게 쌓았네. 그리고 그래픽이 좀 바뀌었어요. 원래 저거 아래쪽에 까만색이 아니었거든. 아래쪽이 까만색이네. 그리고 이게 노틸러스호. 아, 노틸러스호래. 사이클롭스. 제 잠수함이죠. 오랜만이다, 야. 엔진 오프라인. 그리고 우리 동네예요. 이게 제가 지은 집이고요.
Welcome aboard, Captain.
이야, 오랜만이다. 그대로 다 있네.
잘 살았냐? <laughs> 내가 먹이도 안 주고 거진 한 2달 정도를 니네들을 그냥 방치했는데 잘 살아있네. 살도 안 빠졌네. 오랜만에 바닷속 집에 오니까 좋군. 그렇지, 공용아. 이건 뭐야? 아케이드 고지. 아케이드 고지였어, 제가 이름이. 뭘 해야 되느냐면은요. 지금 메시지라도 딴 거 없고. 이게 뭘로 열더라? 이거 열어가지고 청사진에 우주선을 만들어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길찾기 도구? 이런 거 처음 보는데. 넵튠 받침대. 병기님 어서오세요. 넵튠 받침대, 넵튠 발사대, 이겁니다. 이걸 타고 우주로 나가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거지. 그래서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저걸 어디서 만드느냐? 사라져봐. 이 키보드도 다 잊어먹어가지고, 키보드 명령도 다 잊어먹어가지고. 아니, 우리 집에 이런 거 전에 없었는데. 그리고 그래픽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 그래픽 카드 힘들게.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그래픽 카드가 지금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방이 뜨거워지겠다. 내가 제작대를 어디다가 만들었지? 저기 있네. <laughs> 이거 떠내려가지고 저기 여기 올라가면 넵튠 발사대 이거죠. 넵튠 탈출 로켓 할 것. 넵튠 탈출 로켓, 예, 듀랑고의 그 미래 버전이라기보다 바다 버전이죠. 외계 행성 바다 버전. 넵튠 발사대를 만들기 위해서 티타늄 주개 2개, 컴퓨터 칩, 납 4개 필요하답니다. 이건 다 만들었고요. 이제 재료를 모으러 가야 돼요. 티타늄 주개 2개, 컴퓨터 칩, 납 4개. 간단하네요. 발사대라는 거대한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거밖에 안 들어? 티타늄, 그나저나 아이고, 그래픽을 이렇게 좋게 해놨었나? 너무 좋은데? 아니, 내가 듀랑고 그래픽에 좀 익숙해졌나봐요. 역시 pc 게임의 그래픽이죠. 어마어마합니다. 왜 이렇게 좋지? 그래픽이? <laughs> 티타늄 주개 4개라.
납도 필요했었죠. 이거 어떻게 옮기지? 이게 제가 키보드도 다 잊어먹어가지고 탭키 어리둥절합니다 지금. 1인 pc 게임을 집중하지 않고 멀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면 지금 그렇죠. 이게 멀티가 됐으면, 이게 노가다 게임이라서 멀티가 됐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재료들을 혼자서 다 모아야 되니까. 근데 아마 이거 좀 문제가 많아요. 혼자 해도 나중에 뭘 많이 지으면 버벅거려요. 지금 고쳐졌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죠? 분업화하고 그랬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아마도 그럴 기술력이 없었나 봐요. 티타늄이 없습니다. 티타늄 주스러 가죠. 이게 제 밥입니다. 이 행성에 떨어져 가지고 먹을 수 있는 유일한 밥, 얼룩 멜론입니다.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새 밤 됐네. 잠깐만. 내 잠수정 어디 갔죠? 잠수함 말고 잠수정. 그거 타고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헤엄쳐 다닐 수는 없잖아. 얘들아, 내 잠수정. 저기 있네. <laughs> 1784m나 떨어져 있어요. 도대체 저번에 내가 뭘 어떻게 해놓은 거야? <laughs> 기억이 안 나요. 한 두 달, 세 달 됐나? 세 달 만에 들어왔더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기억이 잘 안 나. 나도 어리둥절해요 지금. 얘를 피하는 방법은 저 혼자 터지네요. 일단 티타늄을 모으자. 티타늄을 모아야 되는데 내가 내 장비는 또 다 어디 갔냐? 아니, 내 장비는 다 어디 갔지? 아, 그래요? 내가 그랬나? 후레쉬도 없고 그때 엔딩 본다고 싸그리 다 그냥 아무데나 다 버려놓고 왔는데 그랬더니 지금 엄청 문제가 되네요. 뭐 안 보여. 야, 이거 내꺼.
그나저나 또 기억났다. 우리 요미 어디 갔지? 요미는 잘 살고 있나? 확인해야 될 게 한둘이 아니고, 그리고 이런 것도 새로 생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후원한 거 이거 내가 저번에 못 봤나? 그건 그거고, 오늘은 그냥
Seek fluid intake.
티타늄 모으자. 뭐야? 이건 뭐야? 오픈? 타임캡슐? 뭐 이런 거. 응? 이게 뭐야? 뭘 받은 겁니까? 타임캡슐 획득함. 아니 뭐 얄궂은 장난감을 하나 받은 것 같은데? 타임캡슐 안에 누가 있단 걸. 일단 집안에 갖다 놓죠. 이거 아니야 이거? 왜 빨갛지? 어? 오로라호의 미니미니한 버전. 딱 두 개야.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일단 티타늄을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티타늄 주스로 가죠. 이거 하나 나왔네. 집어넣어 놓고. 키보드도 어떻게 쓰는지 다 몰라. 이온 결합 전지, 석영. 혹시 잠수함 안에 티타늄이 있으려나? 한번 들어가 볼까? 오랜만에 네 목소리 한번 들어보자. Welcome aboard, Captain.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오랜만이야. 너도.
Hello everybody, my name is Markiplier and welcome back to Subnautica.
여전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군. 티타늄. 델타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뭘 봐요? 아니, 티타늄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어? 아, 서브노티카. 오늘 그 엔딩 보려고요. <laughs> 아니, 이게, 아니, 뭐, 다른 건 이렇게 많은데 티타늄이 하나도 없어.
잠수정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잠수정이 너무 멀어요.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이거 <laughs> 어우, 끝도 없이 떨어져 이거. 아, 맞네. 그 세상에 델타님이 그 기억을 하네요. 나 저거 탑 만든다고 티타늄 다 썼구나. <laughs> 티타늄이 어쩐지 씨가 말랐더라. 와, 이 근처에도 티타늄이 하나도 없는데. 그랬군요. 와, 세상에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큰일 났다. 티타늄을 그렇게 다 써가지고 이제 어떡하지? 고철 덩어리? 아, 탑을 분해. 그러네요. 고철 덩어리 찾으러 다니는 것보다 탑 분해하는 게 훨씬 빠르겠네. 아니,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가자. 탑 부셔. 저걸로는 내가 여기를 탈출하지 못한다는 걸 알았으니까 탑을 부셔서 그거로 우주선을 만드는 겁니다. 물? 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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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애가 너무 무거워서 깊은 데 떨어지면 탈출을 못해요. 탑 부시러 가자. 물부터 먹고. 물을 이거로 먹나?
Vital signs stabilizing.
아, 이거 나 버려, 아니, 이거 버린 거잖아. <laughs> 먹는 게 아니고 버렸잖아. 시모스가 훨씬 좋죠. 속도도 빠르고. 물 먹고. 대용량 정화수. 밥은 없네. 일단 됐고. 가자. 프라임슈트 이건 정말 너무 늦어요. 굼벵이야, 굼벵이. 잠수정이 정말 좋은데 잠수정을 너무 먼 곳에다가 버려놓고 와가지고. 어? 여기 맞네? 야, 역시 물 그래픽 좋다. 기가 막히는구나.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이곳 물의 행성으로 돌아왔더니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뭔 소리야 이거. 자식아 저리가! 저리가. 이거로 맞아볼래? 이거로 맞아볼래? 에이, 야, 이거 왜 공격을. 아프지 이 자식아. 옆구리에 구멍이 났을 거야 아마. 죽었냐? <laughs> 홍차님 어서오세요. 탑 보내야지 탑. 그리고 이놈을 여기다가, 야, 여기다가 버리자. 앉아있어. 얘 근데 나오면 앉아있는데 원래? 이것도 패치됐나? 원래 나오면 이렇게 애가 앉거든요. 근데 안 왔네. 그리고 우리 요미가 어디 갔지? 요미가 안 보이는데. 뭐 이상한 놈들만 옆에 바글바글 살고 있네. 우리 집이 들어가는 구멍이 델타? 델타, 델타.
Welcome aboard, Captain.
<laughs> 델타에 갔어요. 아, 그러네. 아이, 그 녀석. 그렇게 연애해가지고 새끼나 거대한 거 하나 놓으면, 혹시 압니까? 나는 이 행성을 떠나기 싫었는데 요미가 자식을 낳아가지고 그 요미가 날 따르는 거야. 요미 자식이. 황제가 되는 거죠. 황제의 피를 이어받은. 너무 좋지? 여기다 넣어놔. 이거 다 넣어놔.
이것도 넣고, 예, 귀요미 고기가 있는데 알 때는 어마어마하게 귀여운데, 와, 저거를 저 위에 가서 저걸 다 분해를 해와야 되잖아. <laughs> 높게도 쌓았다. 하우님 어서오세요. 오늘 4교시 하나? 지금 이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 올라왔어요. 게다가 또 올라가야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 올라왔어요. 밖으로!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아까 처음 이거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을 했죠. 이거 분해해가지고 내려갈 겁니다. 이거 분해가 Q. 응? 뭐지 이거? 뭔가 잠깐의 렉이 있었어요. 지금도. <laughs> 이거 너무 커서 분해하는데 뭔가 계산이 필요한 모양입니다. 예, 엄청 공중에 있죠. 저번 편 엔딩이 뭐였냐니까 이렇게 탑을 쌓아가지고 이 행성을 벗어나자. 그래서 우주로 나가자. 그게 엔딩의 포인트였는데 탑을 쌓다가 말았죠. 포기했죠. 이게 들어가서, 예, 바벨탑을 쌓았어요. 아니, 해체하는데 뭐가 이렇게 계산을 필요로 하지? <laughs> 아니, 해체하는데 렉이. 그리고 두 번째 칸에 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분해하죠? 사다리를 분해를 하고, 그런 다음에 위쪽을 분해가 안 돼요. 분해가 안 돼. 이거 분해가 안 돼요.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아, 이거 안 돼, 안, <laughs> 이게 분해해야 되는데, 이게 티타늄 덩어리인데, 나 지금 티타늄이 어마어마하게 내려가지도 않아. 나갈 수도 없어. 아, 난리 났네. 나가지도 못해요. 이게 만들어지나? 그럼 다시.
lag이 엄청납니다. 지금 내가 탑을 너무 높게 쌓았나봐. 밖에서 해야 되나봐요. 밖에 나와가지고 뭐 도전과제가 또 깨졌어. 이걸 밖에서 하고 내려가야 돼? 응? 그럴 순 없죠. 게임을 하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콘솔 명령어 쓰는 건데, 어떻게 해서든 내가 그냥 하는 게 제 게임의 어떤 재미를 느끼는. 그럼 여기서 얘를 해치를 분해를 하고, 중앙구 하면서 방송 보기 괜찮죠? 그 다음에 얘를 분해를 하고, 그리고 얘를, 어우 씨, <laughs> 아이 큰일 났다. 이렇게 들어가서, 야 이거 난리 났는데, 이거 분해를 못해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를 해체를 하고 내려가서 여기를,
Calorie intake recommended.
배고프대. <laughs> 아이씨, 배고프대요. 배 꼬르륵 거리는 소리도 들리네. 아, 나 이거 분해가 안 돼요. 나 내려갈 수도 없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거밖에 안 돼. 됐다 됐다. 오, 이거 무슨 공포의 미로에 갇혔던 느낌인데 이거 분해를 못해요. 고기 분해가 안 되면 할 수 없다. 바벨탑은 그냥 바벨탑으로 남겨두죠. 에이씨, 뭐 잠깐 이거 나가는 길이 어디야? <laughs> 아이 참네. 바벨탑이 아니고 그냥 바벨의 미로예요. 미로. 나가는 길이? 에이, 포기다. 이건 그냥 바벨탑으로 놔둬야 되겠어요. 저 분해가 안 돼. 저걸 분해를 어떻게 해. 그냥 바닷속에서 계속 찾죠 뭐. 에이, 크라운 슈트는 놔두고 저기 우리 잠수정 가지러 갑시다.
Welcome aboard, Captain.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 일이 많아서 이 금방 끝나질 않겠네.
All systems online.
오랜만이야 사이클롭스. 가자.
Engine powering up.
엔진 스타트.
잠수정 가지러 갑니다. 근데 저기 밑바닥에 저 흘러있는 거 저것도 티타늄인데 잠수함 내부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이게 제 잠수함입니다. 이쪽은 길이 아닌데, 이쪽으로 가면 길이 짧아서 안 되는데. 여기 이게 뭐냐면 잠수함 유도로예요. 웅. 켜면 더 안 보이는 헤드라이트. 이거 왜 잠수함이 삐딱한 것 같지? 어? 아, 소나. 저거 켜면 전지를 엄청나게 먹습니다. 이거는 카메라였어. 여름 감귤님 어서오세요. 예, 유도하려고 세워놓은 거예요. 저걸 따라서 왼쪽으로 두고 혹은 오른쪽으로 두고 우리 기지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그거죠. 항구의 부이 같은 거, 아, 등대 같은 거. 빠르게 가볼까?
Ahead flank, emergency speed warning, vessel cavitating, excessive noise.
저번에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엔진에 불 내먹었죠. 불 타요. 조금만 써야 돼.
Warning, engine overheat. Ahead standard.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laughs> 아사 직전이네. 이거요, 서브노티카라는 그 해상 생존 게임, 수중 생존 게임. 배고파 죽는데요. 나 진짜 배고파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우리 잠수함에는 먹을 것도 많아요. 이거 먹으면 돼요.
Vital signs stabilizing.
근데 좀 많이 먹어야 돼. 한두 개가 아니야.
요게 식량입니다. 안녕. <laughs> 아니 뭐야 갑자기. 아니 내 잠수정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639m 쟤 가지고 왔는데. 응? 데리디님, 예. 김황정님, 병원에서 퇴원했어요. 그 말할 수 없는 수술 때문에? 아닌데. 말할 수 없는 수술은 그날 퇴원하지 않나요? 다른 수술이었나? 병원밥 맛있죠? 겁나 맛있어요. 소금도 안 넣어줘. 얼마나 맛있는지. <laughs> 검은 사막 모바일? 아니 난 진짜 재밌게 했는데. 재밌게 했어요. 근데 그걸 계속 하다가는 또 다른 한 달이 내 삶에서 사라질 것 같아서 관뒀죠. 엔진 끄고, 야야야, 엔진 끄고. 이거 기름 들어.
Engine powering down.
얘는 뿌리보다 더 먹어요. 잠수함 내부를 구경시켜 드릴까요? 여기가 조종실. 조종실 이쁘죠? 그리고 여기가 그냥 창고.